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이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국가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삼성과 SK는 발돋움을 치고 있는 이때에 정치판에서는 한마디로 개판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과 SK가 대한민국의 최고의 그러한 반도체 기업일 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반도체 최고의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정부에서 지원해 줘야 될 것이 반도체 특별법을 만들어서 하루빨리 미국이나 중국, 네덜란드와 같은 일본을 능가하는 그러한 반도체 산업국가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이야말로 미래 산업의 쌀이라고 하는 이때에 지금 모든 경제가 하락세를 치고 있는 이때에 반도체 산업만이라도 아주 육성을 하기 위해서는 반도체 특별 지원법이 하루빨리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이 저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자, 미래 산업의 쌀이라고 불리는 반도체 산업. 자, 특히 여기 SK는 HBM이라는 인공지능의 그러한 반도체가 아주 지금 활황을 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 모두 그 대한민국에서 반도체 산업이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물 들어올 때 배 띄워라는 말이 있듯이 반도체 산업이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이 되기 위해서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우리 국민들의 모든 관심, 그래서 세계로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 반도체 산업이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